할렐루야, 데일리 브레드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에스겔서 20장 20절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20장 20절 말씀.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표징이 되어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였노라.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표징이 되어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였노라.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마치 눈으로 보는 듯 믿는 것을 바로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요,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고 마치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교통법규를 지키듯이 지키는 것보다는 지키지 않았을 때의 어떤 범칙금이나 벌을 받는 그런 무시무시한 존재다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안식일은요, 무시무시한 그런 범칙금 딱지 같은 그러한 날이 아니라 혹여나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릴까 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특별히 두신 그러한 날, 그 날을 바로 안식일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에서도 안식일을 그날 복과 거룩을 심어 놓으신 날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교통법규와 같이요, 법을 잘 준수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습니까? 범칙금을 내지 않기 위해서, 범칙금이 무서워서 법을 잘 지키는 것이 아니라 바로 헌법을 잘 지키고 또 국민으로서 지켜야 할 법도와 도리인 것과 같이 오늘 안식일을 지키라라는 오늘 본문의 말씀의 그 계명은요, 그 거룩함의 계명 또한 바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말씀을 잘 따르기 위한 그런 도리를 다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계명 가운데도 그 10가지 계명 중에 그 네 번째 계명을 바로 안식일로 명하신 것은요, 하나님 주신 사랑의 도리를 다하라라는 그 하나님과의 약속, 바로 언약이다라는 것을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 유대인들이나 바리새인들이 그토록 지키려 했던 그런 어떤 형식의 얽매인 안식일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님께서 지켜내신 것과 같은 그 안식일을 바로 우리의 삶 속에서 회복시키시는 그러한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이전의 신앙의 때와 같이요, 이제는 언택트 시대 가운데 그러한 안식일을 어떤 외적인 것들로 지키기 힘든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성령 안에서, 진리 안에서, 내 삶의 자리에서 온전히 예배하게 될 때에 바로 지금 예배하는 그 자리, 지금 이 말씀을 듣는 그 자리가 성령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받으시길 원하시는 그런 예배의 자리가 된다라는 것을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억하시고 오늘도 승리하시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한.